안녕하세요. 루아랑 모찌 이야기티비의 루아입니다. 오늘은 저 유튜브 같이 찍는 친구에게 포카포장을 해서 줄 거예요. 진짜 가을이 있다. 일단 이 포카를 네, 저번보다 조금 작은 걸 샀네요. 여기 안에다 가을 only 포카를 넣어줄 거야. 오늘 제 정신이 어색 음 모아준 있는 거 하나 땡 찢어질 찢어지는 줄 알았잖아. 찢어지는 줄 알았잖아. 음. 유튜브 같이 찍는 친구 누군지 알죠? 걔 별명은 명태부대찌개고요. 이름은 김태형이고 루아태형티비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. 제 친구니까요. 그 친구도 유튜버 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저는 구독 눌러주세요. 저도 많이 누르면 힘이 쑥쑥 생겨나가지고 음, 좀 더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서 재밌게 해드릴게요. 이거 이렇게 안 되겠다. 우, 그냥 여기를 까고 그냥 넣기엔 좀 그런가? 아, 괜찮지가 않아요. 이거 한 개만 넣어주고요.
그 다음 포장을 하면 억수로 잘했대. 아까 쓰레 쓰레기 쓰레 포카 완성. 구독 한 번만 눌러줍쇼. 바이바이.